단층은 크게 수직 이동 단층이 있고요. 수평 이동 단층이 있어요. 자, 수직 이동 단층을 보면은 이게 보통은 이렇게 단층이 일어날 때 끊어지잖아요. 끊어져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단층이 있고 또 뭐가 있어요? 이렇게 내려오는 단층이 있어요. 참고로 여러분들 이 경계, 이게 경사 있죠? 경사의 위쪽을 뭐라 불러주냐면은 상반이라고 해요. 상반. 이거 아마 중학교 때 배웠을 거예요. 상반. 경사의 아래쪽을 뭐라 불러줘요? 하반 이렇게 불러줘요. 그럼 얘는 경사의 위쪽이 여기죠. 여기가 상반이고 경사의 아래쪽이니까 여기가 하반에 해당이 되는데 왼쪽 지층을 뭐라고 불러줘요? 상반이 어떻게 됐어요? 위로 올라왔죠. 그죠? 상반이 위로 올라와 버렸잖아요. 하반보다. 예, 이런 단층을 뭐라고 불러주냐면 역단층이라고 불러줘요. 역단층은 양쪽으로 밀어주는 횡압력에 의해서 주로 발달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역단층이 생성이 되려면 횡압력이 작용을 해야 되니까 보통은 수렴형 경계에서 역단층이 발달을 하고요. 얘는 상반이 내려온 경우에는 이 경우는 뭐라고 불러주냐면 정단층이라고 불러줘요. 정단층은 양쪽으로 잡아당겨주는 장력에 의해서 발달을 하게 되고, 장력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요? 발산형 경계. 발산형 경계에서 주로 발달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보통 해구에서는 역단층, 해령에서는 정단층. 이거는 무슨 단층이에요? 수직이동 단층이에요. 위아래로 움직이니까. 근데 얘는 수평 방향으로 움직이는, 원래 여러분들 중학교 때 배웠죠. 이게 정단층, 역단층 말고 이렇게 수평으로 움직이는 주향이동 단층이라고 하는 게 있었단 말이에요. 수평 방향으로 움직이는 이런 단층이 있는데 얘가 바로 이제 그런 경우예요. 이렇게 위아래로 경계를 내려간 게 아니라 얘가 그냥 옆에서 보면 이렇게 끊어져 버리는 거예요. 수평 방향으로. 예, 그래서